이번 시간에는 인터페이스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light box를 닫고 기본 object를 하나 추가해 주겠습니다. 큐브를 클릭하고 클릭 드래그 해줍니다. 그러면서 Shift 키를 눌러갖고 똑바로 배치시켜주고 Edit mode를 클릭해서 편집 모드로 들어갑니다. 얘를 Make Polymesh 3D를 클릭해갖고 polygon object로 만들어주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viewport를 회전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을 이 바깥에 꺼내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geometry 쪽에 어떤 modify topology에서 delete hidden이란 명령을 자주 사용한다. 또는 다른 데 있는 특정 명령을 자주 사용한다. 그럼 그러한 명령을 이렇게 일일이 들어와서 찾으려고 하면 힘들 겁니다. 그럴 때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을 이런 데 밖에 꺼내놓는다든지 아니면 메뉴로 새로 만들어 놓고 내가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만 메뉴에다 계속 담아 놓고 메뉴를 꺼내놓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자 인터페이스, 즉 인터페이스를 수정하고 싶다 그러면은 Preference로 가갖고 Configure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Enable Customize, 얘가 아직 비활성화되어 있는데 Enable Customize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렇게 빨간 불이 들어오면서 활성화됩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밖으로 특정 명령들을 꺼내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이쪽으로 와서 꺼내고 싶은 명령 위로 가서 컨트롤 키 Alt 키를 눌러줍니다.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고 해당 명령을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배치해 줄 수 있습니다. 단 이 명령을 자주 쓰니까 여기다 놓고 써야겠다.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한번 있는지 보겠습니다. Mirror and Weld 같은 것도 한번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또는 어디 또 다른 데 쓸만한 명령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쭉 가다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UV map, texture map 또는 Geometry HD, 특별히 이쪽에선 masking 쪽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Masking 쪽에서 여기 Mask all보다도 한번 얘를 blur mask를 밖으로 꺼내줘 보겠습니다. Blur mask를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고 얘를 클릭하고 얘는 이번에는 저 위쪽 말고 요 밑에다 갖다 놔 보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이렇게. 아니면 얘를 얘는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시 제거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해갖고 이쪽 캔버스 영역으로 떨어뜨려 줍니다. 그럼 사라집니다. 여기 사라져도 원래 있던 명령 그 자리엔 그대로 blur mask란 것이 들어있습니다. 얘를 이쪽 열어주고 밑에 좀 공간이 있으니까 얘를 blur mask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밑에 쪽에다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 갖다 놔도 되고 다시 이렇게 제거해도 되고, 또 여기 말고도 다른 명령들을 이렇게 봅니다. 이렇게 보다가 아, 뭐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거 필요한 게 있다 그러면은 언제든지 컨트롤 플러스 Alt 키를 누르고 내가 배치하고 싶은 곳으로 갖다가 배치해 줍니다. 이런 데다 뭐 여기에다 배치해도 되고 이렇게 하고 필요 없으면 컨트롤 Alt 키를 누르고 다시 캔버스 영역으로 드래그해서 제거해주고 이렇게 해갖고 지금같이 요렇게 이제 여기를 좀 닫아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명령들을 계속 요따 갖다 놔도 되고 여기에다 추가해도 됩니다. 이쪽 빈 공간에다 계속 추가해도 되는데 그래서 또 뭐 invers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컨트롤 Alt 키를 누르고 inverse 요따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Preference로 가갖고 Enable Customize 꺼줍니다. 그럼 여기 명령들이 좀 아까 inverse 여기 갖다 놨는데 여기에 또 필요한 명령들을 계속 갖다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면서 inverse란 명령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얘도 있고, 지금 이 상태에서 인터페이스를 조금 수정했는데 이 ZBrush를 그대로 껐다 다시 키면 이 수정된 사항들이 전부 사라집니다. 즉 디폴트 상태의 인터페이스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이렇게 명령들을 필요한 곳에 배치했는데 이러한 배치된 컨트롤들이 항상 ZBrush를 실행할 때마다 계속 여기에 나타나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세팅을 저장해야 합니다. Preference에서 이 config로 가갖고 여기 Store Config를 해줍니다. Store Config를 해주면은 이와 같은 인터페이스, 변경된 인터페이스와 관련된 정보들, 즉 색상이라든지 팔레트 위치라든지, 지금 팔레트가 이렇게 배치되는데 팔레트 위치라든지 그리고 팔레트들의 레이아웃들이 그대로 configuration 파일에 저장됩니다. 그러면서 항상 껐다 켜도 이제 이 세팅 그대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열게 되면 항상 이와 같은 메뉴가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 만약 나는 얘 material 말고 여기에다가 자주 쓰는 거 텍스처 클릭하고 얘를 이쪽에다 갖다 놓습니다. 나는 얘가 항상 나타나도록, 이런 식으로 나타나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preference 갖고 config에서 store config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여기 Restore Standard UI 여기를 선택하게 되면 이 변경된 인터페이스가 다시 초기화됩니다. 초기화되어 갖고 디폴트 인터페이스를 사용하게 되고, Restore Custom UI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초기화됐던 인터페이스를 다시 여기 store config를 이용해서 저장했던 그러한 사용자 정의 인터페이스를 불러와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Save UI라면은 또 다른 config 파일을 저장해 갖고 이 load UI를 이용해 갖고 항상 불러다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Enable Customize를 켜서 활성화시켜 준 다음에는 필요한 명령들을 일단 나는 파일에 있는 명령, 여기다 뭐 어떤 stroke에 있는 명령을 요 stroke에 있는 명령 중에 필요한 걸 요 밖에다 꺼내놓고 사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stroke 메뉴를 이쪽에다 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갖고서 필요한 명령들을 이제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드래그 해줍니다. 이렇게 해갖고 필요한 곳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줍니다. 이렇게 배치를 해주고는 항상 사용자 정의 편집 모드, 인터페이스를 편집하는 모드를 빠져나가기 위해서 Enable Customize를 해주고 그 다음에 Store Config 버튼을 눌러갖고 항상 이 세팅을 저장을 해줍니다. 그러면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을 좀 더 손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든다, 디폴트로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Restore Standard UI 클릭해줍니다. 그럼 여기 있던 것들 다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원래 있던 material 메뉴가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aterial을 다시 이렇게 나타나게 해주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위에 본 메뉴가 쭉 있는데 사용자 정의 메뉴를 만들겠습니다. 메뉴를 만들고 거기에다가 내가 필요한 명령들을 쫙 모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사용자 정의 메뉴를 만들고 싶다. 그럼 Preferences에서 Custom UI로 갑니다. Custom UI로 가니까 뭐 누를 수가 없습니다. 일단 사용자 정의 메뉴를 만들려면 먼저 이 Config로 가고 얘가 체크되어 있어야 합니다. Enable Customize. 일단은 얘를 체크한 상태에서 Preference로 가고 Custom UI로 갑니다. 그럼 Create New Menu가 이제 활성화됩니다. 얘를 클릭하면은 메뉴 이름을 입력하라고 하는데 뭐 Nstart 한번 해보겠습니다. Nstart 그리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보면 여기 Nstart라는 메뉴가 만들어진 것을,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를 클릭합니다. 그래갖고 얘 잠시 사라졌는데 Nstart가 이쪽으로 ABCD 순서상으로 자기 자리를 찾아왔습니다. 다시 Nstart를 클릭하고 얘를 클릭하고 이쪽으로 빼줍니다. 그럼 여기 user라는 것이 붙는데 사용자 정의 메뉴란 얘기입니다. 이제 여기에 Nstart라는 메뉴에는 아무런 명령도 들어있지 않은데 내가 자주 쓰는 명령을 이제 집어넣어야겠다. 그러면 뭐 import 명령 넣어야겠다. 아니면 이쪽은 좀 밖에 끊어져 있으니까 자주 쓰니까 뭐 delete 명령을 갖다 써야겠다. 그럼 Control Alt 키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Config에서 얘가 활성화되어 있어야 합니다. 얘를 delete란 명령을 Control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여기 Nstart에다가 갖다 떨어뜨려 준다. 그럼 Nstart라는 메뉴에 delete란 명령이 등록됐고 또 필요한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Geometry에 보면은 delete hidden이란 명령이 자주 사용됩니다. 나중에 이제 보시면 실제 작업하시면 이 명령 자주 사용하게 되는데 얘도 컨트롤 키 Alt 키를 누르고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옆에 이렇게 배치하겠습니다. 추가하고 싶은 만큼 필요한 명령들을 계속 이렇게 배치합니다. 그리고 닫아보겠습니다. 다시 Preference로 가갖고 얘 꺼주고 여기 Nstart를 클릭하면 명령 두 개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Nstart란 메뉴를 추가했는데 이제 ZBrush를 껐다 킬 때마다 항상 이 메뉴가 그대로 나타나도록 하고 싶다. 또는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빼줘 갖고 항상 이렇게 나타나도록 하고 싶다. 그러면 Preferences로 가갖고 이 config에서 store config 얘를 클릭해 갖고 현재 변경된 인터페이스를 저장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ZBrush를 킬 때마다 항상 이 Nstart란 메뉴가 이쪽에 나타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필자가 파워포인트 파일로 인터페이스 변경과 관련된 정보들 여기 쭉 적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한번 읽어보시면 좀 더 이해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인터페이스를 실제로 작업하시다 보면은 내가 자주 사용하는 명령들을 밖으로 꺼내놓고 작업할 필요가 있는데, 그때 인터페이스를 변경해 갖고 저장해서 계속 그러한 사용자적 인터페이스를 불러서 작업을 하시면 작업 속도가 훨씬 빨라질 겁니다.